오늘은 이제 일월 오일 아침 현재 아홉 시를 막 넘긴 시간인데, 제가 사는 곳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세화 민속 오일장이 오늘 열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주시 구좌읍이죠. 제 방에서 이렇게 밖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제 마당을. 근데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머리 좀 식힐 겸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책 좀 보고 그러다 전화 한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사람하고 이제 약간의 이제 생각의 다름을 이제 있었던 걸 이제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상당히 예, 자유분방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해야 될 일은 다 하는 사람이고, 그러면서도 에, 저 같은 경우는 이곳 제주에서도 살고 내 마음이 가는 곳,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어, 살아가는 것이 어? 제일 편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속초면 속초도, 또 뭐 충북 괴산이면 괴산도, 문경이면 문경도, 또 서울이면 서울도, 청주면 청주도, 뭐 거제도면 거제도도 다 제가 사는 곳이다. 내 발길이 가서 머물고 그곳에서 누우면 그곳이 곧 내 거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이제 많이 줄였지만 서울과 이제 충북 괴산과 이곳 제주 구좌를 왔다 갔다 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까지는 아, 한 달에 한 이십 일 정도는 제주에 살았고 열흘 정도는 육지에 나와 살았는데, 이제 이십오 년부터는 조금 좀 이제 변화를 가져오려고 이제는 육지에서 이십 일, 제주에서 열흘 정도 이렇게 살아볼 이제 계획을 가지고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그 저는 오늘 또 아침에 통화한 사람은 그거예요. 좀 정착하라, 정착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왜 정착이라는 거를 너의 기준에 맞추느냐. 물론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은 출근 퇴근 출근 퇴근 출근 퇴근 하면서 한 곳에 집을 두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것이 안정돼 보이고 그것이 정착이라 생각하지만 나는 아니다. 나는 어디를 가도 마음이 편하고 어디를 가도 나는 정말 거기가 내 집이고 괜찮다. 내가 가 있는 그곳이 바로 그 순간은 내가 정착해 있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생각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 사람도 그렇잖아. 나와 생각이 다르면 틀리다, 맞지 않다, 옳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나 그건 아니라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 다름의 문제이다. 그 다름을 서로 존중해주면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왜 다름을 인정해주지 못할까? 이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다. 저는.